사무엘상 28장 5절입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한 절을 읽었습니다. 사실 사울은 처음에 암나귀를 잃어가지고 아버지가 암나귀를 찾으러 보냈기 때문에 찾으러 다니다가 선지자 사무엘을 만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은혜를 베푸셔 사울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때부터 사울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같이 자고 대화하고 마지막에 보내면서 하는 말이, 오늘 내가 길을 걸어가다 어떤 사람을 만날 것이다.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면, 너 아버지가 암나귀는 찾았지만 암나귀 찾아간 아들을 찾지 못하리요 하고 걱정한다는 이야기를 들을 것이다. 또 좀 더 가다가 보면은 세 사람을 만나는, 어떤 사람은 염소 새끼를 이끌었고 어떤 사람은 떡을 들었는데 떡 두 덩이를 너희들에게 줄 것이다. 너 그때 받으라. 그리고 그다음에 좀 더 가다 보면은 블레셋 영문 있는 곳에 이르러서 선지자 무리들이 수금, 저 각기 악기를 들고 예언하면 내려올 텐데 그 사람 만나면 너에게도 하나님의 신이 임해서 너도 예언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될 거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담대하게 행하라. 하나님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렇게 사무엘이 얘기해 줬습니다. 사울은 처음으로 사무엘을 만나서 그 이야기를 듣고 그날 돌아가는 길에 사무엘이 예언한 그 세 가지가 임했고, 그리고 이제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입니다. 그는 그날 예언한 그대로 이루었기 때문에 하나님 함께 계시는데, 이제 하나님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 믿고 담대히 달려나가면 되는데, 이제 사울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블레셋 군대 많은 병거, 마병, 군인들을 보고 사울이 굉장히 두려워 벌벌 떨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사울과 함께 계시는데 아무리 블레셋 사람이 많지만 하나님 함께 하시면 우리 해할 수 없는데, 사울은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 생각을 더 믿어 벌벌 떨었습니다. 결국 이제 하나님이 다시 한번 사울의 기회를 줘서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했는데 남녀와 소아와 유아와 우양과 나귀와 약대를 치라고 말씀했습니다. 사울은 가서 양떼를 치고 소떼를 치면서 기름져 좋은 소, 좋은 양은 남겨두었습니다. 쓸모없는 것만 쳐 죽였습니다.
사무엘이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사울 왕 삼은 걸 후회하노라. 사무엘이 그날 밤새도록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을 만났는데 사울이 말하기를 당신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다 행하였나이다. 분명히 하나님은 사울이 하나님의 뜻을 저버려서 근심하고 버린다고 하셨는데 사무엘은 사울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데 사울은 사무엘에게 하나님 뜻을 다 행했다고 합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묻습니다. 그럼 내 귀에 들리는 양의 소리와 소의 소리는 어찌미뇨? 아, 그것들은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 잡아온 건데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하여 남겨놨다고 사무엘이 말합니다. 여호와께 제사와 다른 번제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거 좋아하신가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은즉 아주 현란하게 책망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하나님은 사울이 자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인간 방법으로 흘러갔기 때문에 그를 버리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 대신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로 했습니다. 물론 다윗도 실수한 부분이 있고 부족한 부분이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데는 다윗은 견고했습니다. 블레셋 골리앗 장군 앞에서도 자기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능히 이길 수 있다는 믿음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 뭐라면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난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너무너무 놀라운 겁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이 이새의 아들 다윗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사울을 버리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위해 뭐 다른 뭘 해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믿고 우리가 보기 어떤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반대로 내 생각을 남겨놔서 하나님의 생각을 내 생각을 따르면 하나님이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사울은 그렇게 하나님의 버림을 받았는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약간 다른 문제로 예수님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다 사하셨는데 우리를 의롭다고 하셨는데 거룩하다고 하셨는데 우리 마음은 늘 죄의 가책을 받으니까 죄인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믿느냐 내 생각을 믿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십자가의 피로 우리 모든 죄를 사했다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우리 죄를 기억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우리 죄를 눈처럼 씻었다고 하셨는데, 우리 생각에는 내가 죄를 죄인같이 느껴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죠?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생각을 믿었고, 다윗은 자기 생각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하나님 버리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오늘 읽은 이 말씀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블레셋 군대가 벌벌 떨었습니다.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지 아니하시므로 사울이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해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에게 가서 물으리라. 너무 황당한 위치에 사울이 들어갑니다. 결국 그날 점쟁이에게 묻고 그 이튿날 그는 전쟁터에서 비참하게 죽습니다. 아쉽게도 수많은 군대도 있고 장군들도 있는데 사울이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 용맹 있거나 힘 있는 장군들 다 끌어모았는데 마지막 길보아산 사울이 죽을 때는 그 장군들 한 명도 곁에 없었습니다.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 말기수아, 아비나답 사부자가 한 자리에서 죽습니다. 너무 비참한 겁니다. 그 다음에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 왕이 되는 그 이스보셋이 죽고, 그 뒤에 이제 다윗 시대에 또 어떤 일이 났냐면 그 연무년 3년 기근이 있을 때 사울이 약속을 어기고 하나님 약속한 사람 죽였기 때문에 사울의 자손을 못 메어 달라고 그런 계속해서 저주가 그 가운데 임하는 걸 봅니다. 사울은 자기 방법 자기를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 세우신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다윗을 비난 나쁘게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사울이 어떻게 그렇게 될 수가 있을까요? 사탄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지만 예수님 파는 데 썼고, 베드로가 예수님 제자지만 예수님 부인하게 했고, 사탄은 그렇게 합니다. 오늘날도 참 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이유로 사탄에게 속아서 하나님 복음 전하는 전도자 비난하고 대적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속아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사울의 모양 그들이 당할 일들이 너무너무 두려워 보이고 어려워 보입니다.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어느 시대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한 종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외부 사람의 교회 안에 성도들이 하나님의 종을 대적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요즘도 보면 사탄 여전히 똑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행전 28장 보면 이파에서는 어디선지 반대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는 말이 있는데 사탄이 늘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복음을 만방에 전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고 복음을 사는 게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자, 중요한 건 우리가 우리 생각을 믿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내가 아무리 죄를 지고 죄인일지라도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시면 죄인이라는 생각을 버리고 의롭다는 말씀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수님 피가 씻었다고 하신다면 내 생각을 버리고 예수님 씻었다는 그 말씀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수님 나를 기억지 않는 내 죄를 기억지 않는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우리의 모든 영혼이 속에서 그 말씀을 받아들여야 하는데 아직까지도 하나님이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 말고 내 생각 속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는 내 생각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38년 된 병자는 걸어갈 수 없는데도 예수님이 걸어가네 걸어갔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놀라운 일을 행하시고 하나님과 우리 같은 마음이 되면서 하나님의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내 생각, 나는 사탄에 속아서 내 생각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을 대적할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부인할 수도 있고 다른 많은 사람들처럼 교회를 대적할 수도 있습니다. 무섭습니다. 사탄에 속지 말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사시고 복음의 마음을 쏟는 여러분이 되실 때 하나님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